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삼성전자가 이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오십육 퍼센트 급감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육 분기 만에 가장 큰 감소폭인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AI칩 지연 때문입니다. 삼성의 첨단 에이치비엠 쓰리의 십이 단 칩이 엔비디아의 인증 절차를 계속해서 통과하지 못하고 있어요. 반면 경쟁사인 SK하이닉스는 이천이십오 년 HBM 시장 점유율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반면 삼성은 십 퍼센트 미만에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미국의 대중국 수출 제한까지 겹치면서 삼성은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중국 의존도가 높은 삼성에게는 특히 큰 타격이죠. 더 심각한 것은 트럼프 대통령이 팔월 일일부터 한국산 수입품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위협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삼성에게 해결책은 없을까요? 가장 시급한 것은 엔비디아 인증 통과입니다. 삼성은 기술진을 대폭 증원해 에이치비엠 쓰리 이 칩 품질 개선에 올인하고 있어요. 또한 육십사억 달러를 투자한 텍사스 공장을 통해 미국 현지 생산을 늘려 무역 제재를 우회하려고 합니다. 중국 의존도도 줄여야죠. 미국, 유럽, 일본 등으로 수출을 다변화하고 엔비디아 외에 에이엠디, 구글, 아마존 등 새로운 고객 확보에도 나서고 있습니다. 삼성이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됩니다. 이 영상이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더 많은 경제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